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최근 고조되고 있는 대만해협 위기에 대해 또다시 엄중한 경고를 했습니다. 이십팔 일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전국 모금 순회 행사 중 연설에서 자신이 임기 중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거나 중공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모스크바와 베이징을 폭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트럼프의 발언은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으며 중공의 대만 침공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같은 일로 보았습니다. 제임스 길모어 전 유럽안보협력기구 대사는 이달 초 대만 기자들에게 트럼프는 고립주의자가 아니며 동맹국들이 방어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도록 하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길모어 장관은 당시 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 대만을 지지할 것으로 믿는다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시대 백악관은 무기 판매 등을 통해 대만을 지원한 적이 있었고 바이든 행정부도 이 정책을 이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달 중순 시진핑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면담 성명이 매우 중요하다고 언론에 밝힌 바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재임 기간에도 중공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행동으로 거듭 표명했습니다. 그는 중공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미국이 군사적으로 대만을 지지할 것이냐는 질문에 앞으로 협상할 때 입지를 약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다. 나의 집권 사 년 동안에는 전혀 위협이 없었고 이 기간에 내가 대통령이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어떻게 종식할 것인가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면 모든 것을 협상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우크라이나는 그들이 피땀 흘려 지켜낸 땅을 유지할 권리가 있고 러시아도 이에 동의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이 터무니없는 전쟁 때문에 사람들이 더 이상 죽지 않기를 바란다. 지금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평화를 이루는 것으로 생각한다. 우리는 적합한 중개인이나 중재자가 필요하지만 우리에겐 없다고 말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복귀에 성공할 경우 일론 머스크 테슬라 설립자를 정책 고문으로 선임할 의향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부 친공산주의 전문가와 언론은 트럼프가 나토와 다른 동맹국이 비용을 지불하지 않으면 스스로 방위비를 지불해야 할 것이다. 따라서 향후 트럼프가 당선되면 대만을 포기할 수도 있다고 말했지만 트럼프의 국가안보보좌관 맥매스터는 이달 초 니케이 아시아에서 트럼프가 백악관으로 복귀하더라도 미국은 일본과 대만을 방어하는 데 전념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